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공급하고 싶은 거는 이런 초록 바나나예요. 에틸렌가스로 후숙시키지 않은 건강한 바나나를 드셔보시기를 권합니다. 저희 가게는 제주도에서 제주도만의 그 청정한 자연을 담은 열대과일들, 특히 바나나, 파파야, 지금은 사탕수수, 파인애플 그런 과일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저희 집 아저씨가 굉장히 좋은 시설을 개발을 했는데 이거를 무얼 재배를 해볼까 고민을 했어요. 마침 그가 바나나 묘종을 주길래 한번 키워서 먹어봤어요. 저는 바나나를 먹으면 조금 부작용도 있었고 해서 좀 멀리 했었는데 직접 키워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고 향기가 아주 강했고 저희 바나나를 드셔보신 분들이 평가가 너무 좋아해 주셔서 거기에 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저희 하우스의 특별한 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바나나는 원래 가온이 필요한 종목이고 바나나를 가온하다 보면 굉장히 고온 다습하게 되죠. 그러면 곰팡이병이 굉장히 많아요. 고온을 피해야 되고 또 하나 환기가 잘 돼야만 곰팡이가 좋아하는 환경을 피할 수 있거든요. 여름철 최고 온도도 35도 이상을 넘기지 않고 밤낮으로 이제 환기를 잘 시켰기 때문에 약이 필요 없는 그런 건강한 바나나가 되는 거예요. 파란 바나나를 구입을 하셔서 그냥 집에서 자연스럽게 후숙시켜가는 그런 바나나가 되길 바랍니다. 근데 수입산 바나나는 약으로 후숙제를 사용하지 않으면 익지 않아요. 워낙 처리를 잘해서 오기 때문에. 근데 우리 국내산은 그게 가능합니다. 그렇게 해서 많이 드세요. <laughs> 건강한 바나나를 많은 분들한테 공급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갖게 돼서 더 고맙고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더 좋은 과일로 찾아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